찍기 시작해.
빕 9번 이명우 선수입니다.
찍기 시작하라고.
자, 아홉 번째 선수 이명우 선수. 이런 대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가 선수 모두 다치지 말고 선전하세요. 스키 엔조이 화이팅! 이런 출사표를 적어주셨습니다.
계속 찍고 있어.
네, 빕 10번 이용민 선수 출발합니다.
자, 10번째 선수 이용우 선수, 이용민 선수 출발하셨습니다. 스키엔조이 동생들아, 우리 모두 행복한 스키어가 되자. 우리 스키엔조이 소속이 이용민 선수 출발하셨습니다.
빕 10.